할까? 말까?
예정일 한참 지났는데 오늘 날씨 덥다고? 아, 찝찝하고 따가울 때 설마 오늘이겠어? 에이, 오늘 안 할래. 다녀오겠습니다. 아,
예상하지 못했을 때. 갈까? 말까?
아, 수업 언제 끝나지? 생리대 갈아야 되는데. 아, 아까 이 교시 끝나고 갈걸. 어, 곧 끝나겠다. 감사합니다.
오랜 시간 앉아있다가 갑자기 일어난 순간 잘까? 말까?
뭔가 찝찝한데 설마 아니겠지? 아닐 거야. 그냥 자자.
자다가 일어났을 때 입을까 말까?
스키니한 거 입고 싶은데 피 때문에 좀. 애들은 다 꾸미고 올 텐데 이건 어제 입었잖아. 아, 그냥 맨 처음 거 입을.
비 때문에 옷 못 고를 때 이젠 헉하지 말고 미리 입자. 여우별은 불안한 날에도 미리 입을 수 있으니까 리얼 팬티처럼 편안하고 완벽한 흡수력으로 안전하게 당당한 스키니핏으로 너의 별난 하루들을 지켜줄게. 여우별 오가닉 순면커버.
너한테만 알려줄게. 지금 바로 여우별을 검색해봐.